일론 머스크가 위고비 통해서 살을 엄청 많이 뺐다는데 이 위고비보다 엄청 더 좋은 게 나온 게 마운자로예요. 이 위고비랑 마운자로 차이 지금부터 삼십 초 안에 설명드릴게요. 보통 위고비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고 마운자로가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. 그리고 부작용은 빈도는 비슷해요. 근데 강도는 위고비가 조금 더 세서 주사를 멈춘 빈도 자체는 위고비가 조금 더 많아요. 그리고 효과 자체는 마운자로가 일반적으로 더 커요. 크다는 기준은 십오 밀리그램 기준일 때 마운자로, 그리고 위고비는 이 점 사 밀리그램 기준일 때고, 위고비 이 점 사랑 마운자로 오 밀리그램 기준일 때랑은 효과는 비슷해요. 자, 정리해 볼게요. 이 가격이 저렴하고 체중 약간만 빼길 원하시는 분은 위고비, 가격 조금 비싸도 돼요. 그리고 부작용은 좀 적었으면 좋겠어요. 체중은 약간만, 이런 경우에는 마운자로 오 밀리그램만 오래 맞으시면 돼요. 그리고 체중을 그래도 엄청 많이 빼고 싶다 하면은 마운자로 십오 밀리그램. 주의사항은 처음부터 이 점 사, 오, 십오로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증량해 나가는 거예요. 영 점 이오부터 하고 보통 일 년 이상 하시면 됩니다.